명절 음식 전에 터줏대감인 동그랑땡을 조금 다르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구독, 좋아요 꾹 누르시고 같이 가실까요?
자, 동그랑땡거리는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자, 계란물을 만들어 줄게요. 계란을 전 일곱 개를 썼는데요. 계란을 이렇게 포크로 풀면 잘 풀어져요. 이 계란물에 소금도 약간 넣어주시고요. 후추도 톡톡 넣어주시고, 자, 이제는 밭 바닥에 쌀가루를 꼼꼼하게 뿌려주세요. 수저로 한 수저씩 떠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이 전에 쌀가루를 사용하면 전이 고급지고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쌀가루를 묻혀서 예쁘게 만들어 놓으세요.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주세요. 이렇게 온도를 확인을 하시고 이렇게 동그랑땡을 하나씩 넣어줄게요. 이렇게 뒤집고 나서 한번, 한번 이렇게 쑥 눌러주세요. 고루고루 익을 수 있게. 시간을 조금 두고 노릇노릇 앞뒤로 이렇게 구워주시면 돼요.
자, 이제는 느끼하지 않고 깔끔한 맛을 내는 오이 고추전도 부쳐볼게요. 오이 고추는 반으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태좌랑 씨는 이렇게 빼주세요. 자, 소금으로 솔솔솔솔 간을 약하게 해줄게요.
오이고추를 한 십 분 정도 절여줬더니 물이 생겼어요. 그래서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쌀가루를 묻혀줘요.
이 고기에도 쌀가루를 묻혀줄게요.
이렇게 고기에도 가루를 좀 묻히고 그래서 꼭
이렇게 고추에다가 고기를 꼭꼭 채워주세요.
요 쌀가루에다가 채워준 고기를 묻혀줘요. 이렇게. 자, 여기에다가 계란물을 발라줄게요.
한 번 더 계란물을 발라줄게요.
식용유를 넉넉하게 부어주시고 팬이 달궈졌으면 이 바닥으로 가게, 프라이팬 바닥으로 가게 이렇게 해주세요.
계란물을 이렇게 위에다가 발라놓으면 깔끔하기도 하고 빠르게 묻혀질 수가 있어요. 아주 편리하거든요. 이렇게 고추가 있는 쪽으로도 한번 뒤집어서 익혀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뒤집어서 고기를 완전히 익혀주세요.
꺼내줄게요. 명절에 동그랑땡 빠지면 서운하죠.
그래서 다짐육 육백 그램을 가지고 동그랑땡과 오이 고추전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동그랑땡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게요. 간장 두 스푼 사용합니다.
자, 식초 한 스푼,
참기름도 한 스푼 사용할게요. 고춧가루 한 스푼 사용합니다. 잘 풀어주세요. 전에 느끼함을 확 잡아주는 간장 소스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동그랑땡과 오이고추전 맛있게 해서 드시고요.
명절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꺼내줄게요.